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모두 다 헛되도다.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의 받아주시옵소서. 그의 뜻 받들어 참되게 살아가며 주 말씀 따라서 용감하게 하소서. 권능과 지혜와
앞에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갖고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할렐루야. 네, 오늘 특별히 누가복음 12장 15절로 21절 내용 이 본문을 중심으로 오늘 그 노년 무엇을 먼저 해야 할까요?
그런 네가 지금까지 열심히 통장에 잔고에 몇십억 몇백억 모아놓고 열심히 살아온 것이 무엇이 되겠느냐? 말씀 거예요. 성경에 보면 그 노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53편 1절로 3절 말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왜냐고요? 창세기 2장 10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흙으로 가장 좋은 흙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거기다가 하나님의 루하의 생기를 푹 넣었다는 거예요. 안식일 거룩히 지키고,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고, 여섯 번째 살인하지 말고 도둑질 말고 이 거짓 하지 말고, 열 번째는 그 이웃에 대해서는 아내나 남자나 여종이나 짐승이나 탐하지 말고 욕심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탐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아는 그 일에 그래서 복받았습니다. 두 번째, 자기 자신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소크라테스, know yourself, 너 꼬라지를 알아. 내 자신을 알아. 너 자신을 알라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왜 그 자기 아들 죽기까지 우리를 죽으심으로 우리를 다 용서해 주시고 구원시켜 주시고 대속의 은혜로 우리를 새 사람, 3대 재앙, 영적인 단절, 환경적인 저주, 죽음에 대한 저주, 십자가상의 죽음으로 예수가 이 땅에 시작시켜 오셔가지고 한 번에 다 갚아주셨다는 거예요. 사중주의 신분을 주셨잖아요. 예수를 믿으면 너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그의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요. 사중주의 신분을 딱 줬는데 뭐가 쫄아? 어? 당당해. 좋아요. 시장에 가서 딸기를 사더라도 겉 보사, 겉 딸기는 크고 먹음직해요. 그러나 그 다음 두 번째 단계를 딸기는 그 밑에는 썩어 있거나 아주 조그만 딸기, 그러면 그 농부가 어떻게 복을 받겠냐고. 눈 가리고 아우리고 어떻게 복을 받겠냐고. 빛의 자녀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 빛의 자녀는 어떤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항상 창조적인 태도가 바라야 돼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옳습니다. 나보다 상대방을 존중해도 상대방이 업신여겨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물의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원수의 목전에 상을 베풀어 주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어줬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할렐루야.
윤옥순 어르신 오셨습니다. 우리 박영순 어르신 오셨습니다.
박영순, 아유 할렐루야.